잠깐, 이 영상 안 보면 스위스에서 손해봅니다. 스위스 패스 사려고 검색 중이셨나요? 요즘 더 뜨는 패스가 있어요. 왜? 스위스 환율이 너무 올랐잖아요. 안녕하세요. 스위스 안나입니다. 오늘은 스위스 교통패스 세이버 데이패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세이버 데이패스는 스위스 트래블 패스랑 굉장히 비슷해요. 제네바 공항에서 체르마트까지 갈 수도 있고요. 아니면 제네바 공항에서 바젤까지도 갈 수 있습니다. 또 예를 들어서 취리히 공항에서 그린델발트, 인터라켄, 바젤 모두 갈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세이버 데이 패스를 알아보기 전에 먼저 스위스의 어마어마한 기차 비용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2025년 4월 말 기준이고요. 취리히 공항에서 그린데발트까지는 약 3시간 소요됩니다. 그리고 금액은 88.80프랑이에요. 지금 한화로 약 15만 5천 원입니다. 그리고 취리히 공항에서 인터라켄 동역까지는 2시간 소요되고 77프랑이고요. 취리히 공항에서 루체른까지는 약 31프랑입니다. 그리고 2025년 세이버데이 패스의 최저가 금액은 바로 여기 같습니다. 2등석 아무런 패스도 없을 때 52프랑입니다. 그러면 딱 취리히 공항에서 숙소가 그린데발트다. 바로 이 패스를 사고 가는 게 이것보다는 훨씬 저렴하겠죠. 먼저 세이버 데이 패스란 스위스 내 기차, 보트, 버스 등을 하루 동안 무제한으로 이용할 수 있는 교통 패스입니다. 특히 미리 살수록 가격도 더 저렴해지고요. 스위스 사람들도 정말 많이 이용하는 패스입니다. 세이버 데이 패스 세 줄로 요약해 드리겠습니다. 6개월 전부터 예약 가능하고요. 빨리 할수록 저렴합니다. 스위스 트래블 패스랑 비슷한 역할을 해요. 그럼 이런 세이버 데이 패스의 단점은 무엇일까요? 대중교통 무제한 이용은 가능하지만 박물관 무료 입장은 없습니다. 교환 환불이 안 됩니다. 체르마트에 있는 마테호른 전망대를 가고 싶어요. 하지만 체르마트 기차역까지는 무료이지만 이 세이버 데이 패스로 할인 받을 수는 없습니다. 이게 스위스 트래블 패스와 또 다른 차이점입니다. 출발일이 가까울수록 가격이 확 올라가니까 미리 예약하는 게 핵심이에요. 스위스 세이버 데이 패스는 누구에게 추천할까요? 첫 번째, 스위스에 4박 5일 머문다고 가정해 볼게요. 그러면서 머무는 지역이 숙소가 인터라켄 아니면 그린데발트예요. 그러면서 여기에서는 융프라우 VIP 패스를 사용하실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공항에서 인터라켄이나 그린데발트까지는 세이버 데이 패스로 쓰고 있는 동안에는 VIP 패스를 활용한다면 그게 활용점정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로 렌터카로 스위스를 여행하는데 딱 하루만 리기산에 갔다 오고 싶다. 그렇게 된다면 유람선도 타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산악열차도 타볼 수 있죠. 이런 분들께는 세이버 데이 패스가 굉장히 유리합니다. 마지막으로 스위스에 아주 짧게 머문 동안 산에는 안 가고 도시 위주만 보고 싶다. 그러시면 세이버 데이 패스가 굉장히 유리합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할게요. 스위스 세이버 데이 패스는 지역과 지역을 오고 가는 기차는 모두 커버가 됩니다. 그리고 버스도 커버가 되고요. 트램도 커버가 됩니다. 하지만 커버가 되지 않는 것 바로 산악열차입니다. 어디만 빼고요? 리기산만 빼고요. 미리 예약하고 날씨만 좋으면 정말 최고의 가성비 패스입니다. 그럼 어디서 구매할 수 있을까요? 구매는 간단합니다. 첫 번째, 스위스 철도청 SBB 사이트입니다. 두 번째, SBB 모바일 앱입니다. 세 번째, 마이 리얼 트립에서도 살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세이버 데이 패스를 어떻게 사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이곳에 sbb.ch를 클릭해 주십니다. 그러면 이게 영어로 지정이 먼저 되면 이렇게 Top Offers에서 이 세이버 데이 패스가 가장 먼저 나와요. 근데 이게 안 보이실 경우에는 요 메뉴로 들어갑니다. 메뉴에 가서 Ticket and Offer 이렇게 클릭하시고 여기에서 티켓 코너에서 두 번째에 Day Passes가 있습니다. 이걸 클릭하시고 맨 왼쪽에 세이버 데이 패스, 그래서 여기서 Purchase Online을 클릭할게요. 119프랑. 그러면 이 위에 거랑 밑에 있는 거의 차이가 무엇이냐 하면 이 위에 있는 거는 반액 카드가 있으신 분들은 위에 해당하는 가격이고요. 아니면 아무런 패스가 없을 경우에는 이 가격을 보시면 됩니다. 근데 아까는 제가 52프랑에 살 수 있다고 했잖아요. 빨리 살수록 이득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이제 많이 오시는 여름으로 한번 볼게요. 예를 들어서 8월 13일로 한번 보겠습니다. 바로 52프랑부터 쭉 나오죠. 그럼 좀 가까이서 7월 16일을 한번 볼게요. 예를 들어서 이때도 52, 52, 52. 근데 토요일에는 61프랑이에요. 이 티켓이 스위스 사람들한테 인기가 많은 만큼 토요일에 스위스 사람들도 미리 이 티켓을 구매해서 여행을 다닙니다. 이거를 차이점을 알고 가시면 좋습니다. 그러면 저는 예를 들어서 7월 18일 금요일 티켓을 산다고 해볼게요. 여기에서 이제 로그인이 없으시면 Continue as a guest를 클릭하세요. 그리고 나서 Process Passenger 이 코너를 먼저 클릭해 볼게요. 클릭하면 이메일 주소 씁니다. 이메일 주소 저는 이제 회사 메일 주소를 써볼게요. 써봤고 여기에서 이름을 써주셔야 되는데요. 이름 먼저 입력하시고 성을 입력해 주세요. 그 다음에 date of birth를 간략하게 한번 적어 볼게요. 저는 예시를 들어서 이렇게 적어 보겠습니다. 제 실제 나이는 아니지만 예를 든 겁니다. 여기서 만약에 아무런 패스가 없을 경우는 No Discount를 클릭하시고요. 만약에 반액 카드가 있으시면 이 Half Fare Travel Card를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없다고 쳐볼게요. Accept를 클릭해 주세요. 그래서 여기에서 Process Passenger 이걸 다시 한번 보면 아까 입력했던 게 나오죠? 여기서 보면 제 이름이 이렇게 나왔고요. Travel 옵션에서 2등석, 1등석이 있습니다. 저는 2등석을 클릭한 상태고요. To the Checkout을 클릭합니다. General Terms and Conditions 이제 동의해 주시고요. Delivery는 이메일로, 아까 입력한 이메일로 받겠다는 뜻이고요. 스위스에는 이런 쿠폰이 많이 없습니다. 이거 클릭 안 하셔도 되고요. Credit card. 그래서 여기서 Buy Now를 클릭합니다. 그러면 갖고 계신 카드로 정보를 입력해 줍니다. 입력하면 아까 저희가 썼던 이메일로 세이버 티켓이 날라옵니다. 자, 이게 이메일로 날라온 세이버 데이 패스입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자세히 살펴볼게요. 티켓 아이디가 있고요. 여기에는 입력하셨던 영문 성함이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에는 생년월일이 적혀 있습니다. 날짜는 2025년 5월 2일입니다. 2월 5일이 아니라 5월 2일이니 여기도 혼동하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자세히 보면 The Saver Day Pass is valid for travel on GEA 지역과 지역 사이에 있는 기차가 가능하다는 뜻이고요. No exchange, no refunds. 바꿀 수도 없고 교환할 수도 없다라는 좀 무시무시한 티켓입니다. 스위스 트래블 패스는 바꿀 수도 있고 교환도 가능해요. 하지만 세이버 데이 패스는 이렇게 되지 않는다는 것도 명심해 주시고요. 이분의 경우는 반액 카드가 있었어요. 그랬기 때문에 이 표시가 나오고 54프랑을 지불하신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이 바코드가 굉장히 중요해요. 반액 카드가 있으신 분들은 반드시 반액 카드 바코드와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바코드 이 두 장을 동시에 보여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씩 이제 핸드폰으로 보여주셔도 되는데 항상 두 장을 보여주셔야 된다는 거를 꼭 명심해 주세요. 만약에 나는 반액 카드가 없다 그러면 이 종이 한 장으로 충분합니다. 가끔씩 역무원이 와서 여권을 보여달라고 해요. 그때 이름과 생년월일을 비교하니까 이것도 꼭 명심해 주세요.
2025년 스위스 트래블 패스 금액입니다. 자, 2등석 3일이 244프랑이고요. 4일 295프랑. 그럼 160프랑은 뭐냐? 바로 융프라우에 올라갈 때 쓰이는 비용입니다. 이렇게 돼버리면 벌써 455프랑을 씁니다. 그쵸? 여기에서 보면요. 이게 정말 한국인들이 가장 사랑하는 인기 여행지 패턴인데요. 제가 여기서 여행사로 운영을 하고 또 직접 수많은 여행자들을 만나면서 그분들이 가장 많이 갖고 있는 여행지 패턴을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예를 들어서 취리히 공항에서 루체른 31프랑, 이거는 그냥 단일 패스로 사는 게 가장 저렴합니다. 취리히 공항에서도 살 수 있고요. 아니면 SBB 스위스 철도청 웹사이트에서 직접 구매하셔도 됩니다. 아무런 패스가 없어도 이 금액으로 갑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날 세이버데이 패스 52프랑짜리를 사시고요. 여기서 리기산을 방문한 다음에 숙박지로 이동을 하면 벌써 이 금액의 뽕을 뽑은 겁니다. 그래서 숙박지가 요즘 인터라켄 그린델발트, 아주 고전적으로 한국 여행자들에게 가장 사랑받는 지역인데요. 또 그린델발트의 샬레 같은 경우는 최소 숙박일이 막 5일도 있어요. 그래서 아예 여기에다 몰빵을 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이때는 스위스 융프라우 VIP 패스 3일짜리를 사시는 걸 추천드려요. 이거는 동신항에서 발급받는 거고요. 여기에서 보면 3일 동안 날씨가 좋은 날 하루 융프라우 가시고 또 피르스트 맨리엔, 나머지는 유람선, 그 다음에 도시 툰, 슈피츠, 이젤발트까지 또 구경을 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날에 또 세이버 데이 패스를 삽니다. 이때는 외시넨 호수도 갈 수 있고요. 라보 와이너리 아니면 베른, 취리히, 체르마트 등등 가능하죠. 하지만 앞서 이야기했듯이 외시넨 호수 같은 경우는 또 곤돌라에 타야 되는데 이 곤돌라 비용은 전혀 할인이 안 됩니다. 하지만 이렇게 하는 게 정말 최저가 교통비로 나옵니다. 이게 근데 이 클래식 인기 여행지 패턴이 사실 전부는 아니에요. 여기에 정말 빠진 게 체르마트 지역이거든요. 체르마트는 정말 꼭 가서 마테호른을 꼭 보셔야 합니다. 그 다양한 옵션으로 좀 알고 싶다. 그러면 제가 쓴 리얼 스위스라는 책이 있습니다. 한빛 라이프에서 나왔고요. 교보문고에서 판매를 하는데 제가 이런 일정표를 아주 자세하게 5개 정도를 마련했어요. 6개나 썼네요. <laughs> 그때 정말 열심히 계산해서 썼거든요. 페이지는 36페이지부터 47페이지에 걸쳐서 총 6개의 루트를 굉장히 자세하게 담아냈으니까 그것도 필요하신 분은 참고하시고요. 이런 식으로 해서 최저가 교통비를 가질 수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정보가 유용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